이렇게 예를 들어 회식을 한다 치시면 삼겹살 드시고 누룽지, 냉면, 된장찌개 드시면 돼요, 안 돼요? 양심 좀 지켜라, 제발. 다이어트 하고 싶으면은. 안녕하세요. 송파구에서 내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박현경 내과의 박현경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칼로리 같은 경우는 논란이 있죠. 왜냐면은 이게 칼로리가 사람 몸을 대상으로 한 기준이 아니죠. 어떤 이제 음식을 1g을 태웠을 때 열화되는 에너지를 측정한 거거든요. 이게 우리 몸에서 들어갔을 때 그 정도의 에너지를 낼 것인가는 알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칼로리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그걸 대체할 만한 단위나 수단이 있느냐라고 하면 또 그렇진 않아요. 그래도 의미가 있다. 어느 정도의 좀 기준점은 있어야 되니까요. 저도 약간 그런 점에는 이제 찬성을 하는 거죠. 그런 기준점을 삼는 데에는 칼로리를 좀 고려하실 필요가 있긴 있어요. 맹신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리고 이제 계산할 때도 나한테 필요한 적정 칼로리라는 게 있는데 그게 사실 더 중요한 거죠. 사람마다 기초대사량이 틀리고 활동량이 틀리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기초대사량을 측정해서 나한테 맞는 일일 섭취 칼로리를 계산하셔야 되는데, 우리한테 하루에 필요한 대사량이 있다라고 치면 그 중에 기초대사량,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쓰이는 대사량이 있어요. 그게 한 60% 정도 되고, 활동대사량이 한 20, 30% 되고, 소화시키는 데 필요한 대사량이 10% 정도 된다고 보는데, 그럼 이제 기초대사량을 알면 그걸 계산해가지고 거꾸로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성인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대체로 근육량이나 지방량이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하면 1300 정도 나온다고 쳐요. 그럼 내 기초대사량이 1300이면 총 나한테 필요한 대사량은 거기에 이제 거꾸로 이제 1.5 내지 1.6을 곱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계산되는 게 한 1800 내지 2100 정도 되거든요. 그럼 내가 1800kcal 먹으면 살 안 쪄요? 아니거든요. 왜 그렇겠어요? 안 움직이니까. 기초대사량일 뿐인 거예요. 전체 대사량 중에서 기초대사량이 60%라고 하고 활동대사량을 한 20, 30% 된다라고는 영양학적으로 제시는 하고 있지만, 실제로 현대인들이 그 정도의 활동 대사량을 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내 활동 대사량도 추적해서 관찰하실 필요가 있어요. 요즘에 스마트워치 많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활동량 추적 어플 같은 거 깔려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그게 아니면 일단 한번 기초대사량대로 한번 계산해가지고 드셔보시고 안 빠져. 그러면 이제 나의 활동량이 낮구나, 활동량을 늘리거나 활동 못 하겠어요. 그러면 이제 곱하기 1.5가 아니라 1.2 정도로 낮춰서 계산해가지고 드셔보시면 도움이 되겠죠.
내과 의사로서 만성질환자분들을 보면서 환자분들을 같이 보잖아요. 그런 데서 오는 약간의 관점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영양학적으로 균형 잡힌 걸 강조를 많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과 관련된 걸 많이 강조를 드리거든요. 실제로 젊은 여성분들도 다이어트가 중요하지만 당뇨 전단계, 고지혈증, 고혈압이신 중년 여성분들이 사실은 훨씬 더 다이어트가 필요한데 못 하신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분들도 장 보실 때 저지방 이런 거 고르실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사실 함정이 있어요. 뒤에 그 영양 성분 같은 거 보시면 저지방이라고 해서 칼로리가 꼭 낮은 건 아니거든요. 지방은 작지만 그의 상황에서 맛을 내기 위해서는 다른 게 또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상대적으로 탄수화물 비율이 높다든지 나트륨 함량이 높다든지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거 뭐 조금 저지방으로 드신다고 해서 전체 칼로리가 낮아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치우치지 마시고 전체적인 균형을 보고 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진행하는 게 좋다. 저지방 음식을 드시는 게 반드시 또 꼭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다. 왜? 부가적으로 다른 부분에서 영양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는 균형적인 걸 맞춰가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요요를 극심하게 겪는 게 제일 나빠요. 5kg 뺐다 6kg 찌고, 7kg 뺐다가 10kg 찌고, 그럴 거면 이제 빼지 마시라고 그러거든요. 유지만 하시라고 제발. 왜냐하면 그렇게 쪘다 뺐다 하는 과정에서 지방세포가 늘었다가 줄었다 하면서 염증 물질이 배출이 되고 또 인슐린 저항성이 더 심해지고 건강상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빼고 싶은데 안 되고 이런 경우가 문제라면 건강을 위해서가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 체중에서 건강상 큰 문제가 없다면 꼭 감량한다기보다는 건강하게 생활하려고 노력하시라고 제일 말씀드려요. 그리고 1년이 지났을 때 기존 몸무게에서 최소 5% 이상을 뺐는데 그걸 1년 동안 유지하시면 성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달로 따지면 500g 내지 1kg 정도? 왜냐하면 내 몸무게가 60kg라 치면 5%면 3kg잖아요. 3kg만 빼서 유지해도 성공인 거란 말이에요. 사람 몸은 항상성이라 그래서 기존의 체중, 지방 양을 유지하려는 그런 성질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그걸 빼놔도 다시 돌아가요. 뺄 때만큼 적게 먹는 걸 유지하시지 않으면 100% 다시 돌아옵니다. 적게 먹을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정도로만 식단 관리를 하시면 요요가 없을 텐데, 마음이 너무 급하시니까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좀 빠졌네 할 수 있는 정도, 그걸 유지하시면은 성공한 다이어트가 되실 겁니다. 예전에는 많이 마시면 좋다라고 해서 뭐 3리터, 4리터까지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체중이 주는 거는 결국은 수분 섭취로 인한 포만감 때문에 다른 걸 못 드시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까지 드시면 수분 중독에 빠질 수가 있어요. 신장은 우리 몸에 적절한 수분량을 유지하려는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그 호르몬이 밸런스가 깨지는 거예요. 너무 지나친 수분 저류가 일어나게 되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수분 중독에 빠지면 나트륨 수치가 떨어지면서 부종이 반복이 되고 하는 위험한 상황도 올 수 있으니까, 더 심해지면 뇌부종도 올 수 있어요. 근데 꼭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이 수분 중독은 그만큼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과도하게 드시는 건 추천드리진 않고요. 본인의 활동량에 따른, 예를 들면 땀 배출량이 많거나 하시게 되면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하실 수 있겠지만, 사무직 근무하시거나 하시게 되면 그렇게까지 수분 배출량이 많지 않거든요. 이제 그런 분한테 2리터를 드시게 강요를 하게 되면 화장실을 너무 많이 가요. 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고, 불필요한 수분은 결국 배출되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불편감이 더 초래할 뿐인 거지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는 없겠고요. 나한테 꼭 필요한 섭취량만 드시면 되는 거, 그게 2리터일 수는 없다. 최소량이 한 500에서 1리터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만 섭취하셔도 다이어트나 건강한 거 유지하는 거에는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건강하게 식생활 유지하시고 다이어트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복과 유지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노력하셔야 됩니다. 항상 끈을 놓지 마시고 끝까지 거북이처럼 갈 수 있는 성공적인 다이어트가 되실 수 있도록 제가 기원합니다. 화이팅!